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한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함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고백하면서 봉독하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 본문 말씀을 가지고요, 치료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고백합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치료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옆에 계신 분하고 한 번 더 인사하며 고백할까요? 주님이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주님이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아멘. 함께 예배드리는 한 분 한 분에게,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들에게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준비하면서요, 그 책 한 권을 읽었는데 그 책에 보니까 그런 간증의 글이 있더라고요. 콩고 선교사님으로 사역하셨던 한 분이 이제 간암으로 말미암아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고국으로 돌아와서 고향 땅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병원에서 병상에 누워서 지내고 있는데, 어느 날 따뜻한 햇살 속에서 성경 말씀을 쭉 읽다가 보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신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이 말씀을 딱 읽은 거예요. 우리가 그 선교사님 마음으로 한 번 더 같이 본문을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 나음을 얻었나니. 이 병상에서 따뜻한 햇살을 받으면서 이 말씀을 딱 읽었는데 무언가 머리를 쾅 하고 한 대 맞은 것처럼 이 말씀 속에 어떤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게 되었을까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나니. 이 말씀을 이 마음속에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에 뜨거운 마음이 생기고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음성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병은 축복이 아니다, 형벌이다. 너의 병을 짊어지고 형벌을 대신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39대의 채찍을 맞고 그 값을 청산했다. 이 형벌을 너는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다. 채찍에 맞음으로 너는 나음을 얻었도다. 이 사실을 믿느냐라는 성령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뭐라고 고백했을까요? 아멘이라고 고백했겠죠. 이 말씀을, 너는 이 말씀을, 이 사실을 믿느냐라는 이 성령의 음성을 들으니까 이 선교사님 마음속에 아멘이란 마음의 고백이 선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마음이 생길까요? 아, 나는 사형 선고를 받아서 지금 죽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나음을 받았다. 그 마음에 믿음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간절함과 함께 그 믿음이 생겨나니까 살고 싶은 욕망과 함께 하나님의 성령이 그 마음속에 불같은 마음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병상에 돌아와서 아내를 보고 뭐라고 얘기를 했겠어요? 여보, 나 이 옷 벗고 평상복 줘. 그러니까 이제 이 옆에 있는 아내가 의심스러운 눈치로 쳐다보는 거죠. 아니 대체 왜 그러냐고. 아니 일로 와보라고. 내가 오늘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베드로전서 2장 24절 이 말씀을 좀 보라고. 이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하고 있다고. 나는 이미 치료받았다고. 그렇게 여러분처럼 아멘 하면 되는데 이 사모님이 이상한 눈초리를 쳐다보는 거죠. 아니 이 양반이 왜 이래? 죽을 때가 됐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선교사님은 계속 그 마음속에 하나님 주신 말씀에 나는 치료받았다, 나는 건강하다 라는 말씀과 함께 빨리 평상복 갖고 오라고. 평상복을 갈아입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며칠 후에 다시 와서 검사를 했는데 그 간암이 깨끗이 치료되어졌다는 거예요. 강건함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더라는 이야기죠. 이것이 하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신 글을 읽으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저의 마음속에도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치료받고 건강하게 살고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2000년 전에 우리의 연약함의 질병의 문제를 다 주님께서 감당하셨고 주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놓으셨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는 분들만 아멘. 예, 똑같아요. 이 베드로전서 2장 24절을 이 선교사님이 설교도 하고 많이 읽기도 했었을 겁니다. 근데 그날 쾅 하고 마음속에 성령의 음성으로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니까 그 말씀의 능력이 이 선교사님을 치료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 말씀을 우리가 늘 읽어요. 치료에 대한 말씀을 늘 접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치료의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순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연약한 질병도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아픔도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응답의 역사로 나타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언젠가부턴가 우리 성도님들이 전화 통화를 하거나 또 함께 기도해 볼 때 많은 분들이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그런 아픔의 문제들을 함께 기도했습니다. 물론 성도님들만이 아니라 저도 그렇고 제 아내도 그렇고 주변에 있는 개인적인 아는 분들도 너무나 많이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믿음의 설교를 다 하나님 마치면 이 질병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치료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배우면서 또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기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치료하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성경에 나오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예, 그 말씀이 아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하나님이요? 오늘도 치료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셔서 치료하시는 야훼 하나님, 그 하나님이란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함께 고백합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듣고 순종하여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지금 누가 하고 계실까요? 모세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지금 누가 하는 말이에요? 아론이 하는 말도 아닙니다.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것도 아니고요. 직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는 거예요. 자신은 하나님을 그렇게 드러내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 야훼 라파, 라파의 뜻을 통해서 설명하는 건 나는 너희의 의사야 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시는 의사인 줄로 믿습니다. 치료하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요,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셔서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대요. 이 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무엇을 하지 않으신다고요? 거짓말을 안 하셔요. 그런데 거짓말을 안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 너희의 의사야, 너희의 연약한 질병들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성경은 또 말하죠. 그 말씀하신 그 바를 반드시 행하여 주시리라.
그 말씀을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럼 여러분 하나님 믿으시나요? 어떤 하나님 믿고 계셔요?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그 말씀하신 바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실 때 오늘도 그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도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41편 3절에 보면 고백하는데요. 함께 고백합니다. 야훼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아멘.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병상에 누워있을 때, 침대에 누워있고 병원에 있을 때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연약해 있을 때마다 감기를 걸리든 어떤 암에 걸리든 사람이 고치는 병이든 못 고치는 병에 걸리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십니다. 우리의 병을 고쳐 주십니다. 그런데 얼마나 감사하냐면요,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어떨 때는 치료해 주시고 어떨 때는 치료 안 해주시는 게 아니라 감기는 치료해 주시고 또 불가능한 우리의 삶의 질병은 고쳐주시지 못하는 분이 아니라 누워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신다. 할렐루야. 또 이렇게 말씀하죠. 출애굽기 23장 25절입니다. 함께합니다. 네 하나님 야훼를 섬기라. 그리하면 야훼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무엇을 제하여 주신다고요? 병을 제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연약함으로 다가온, 또 때로는 부족함으로, 때로는 죄로 인하여 다가온 모든 그 질병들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제하여 주시리라. 너희 중에서 제하여 주시리라. 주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이사야 53장 4절에서 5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말씀을 믿으시는 분들만 아멘. 성경 말합니다. 주님이 질고를 지고 슬픔을 대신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우리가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내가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거짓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원수마귀에게 우리가 가져다 준 것이지만 성경적으로 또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질고를 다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질고를 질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질고를 지고 살지만 성경에 법적으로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선포한 것은 우리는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 예수님이 39대의 채찍을 맞으셨을까요? 그 끝에 갈고리가 있어서 한 대를 때리고 잡아당길 때마다 온 살갗이 찢어지고 그곳에서 피투성이가 나며 39대의 채찍을 맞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읽은 말씀에 우리가 고백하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말씀이 믿어지시면 아멘. 여러분, 채찍에 맞으신 것, 이건 우린 정확히 믿어요. 보셨나요? 안 봤는데 믿어요. 그렇죠? 그런데 39대 채찍을 맞으신 거는 우리가 알고 믿는데 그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라는 건 안 믿어요. 그러면 복음을 50%만 믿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채찍을 39대 맞았다면, 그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했다면 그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것으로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우리가 받아들여져야 되고 그것을 믿을 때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이 피의 소리, 예수님의 살갗을 찢기면서 떨어져 나가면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지면서 그 피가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셨을까? 그 피투성이가 되어지고 그 주님의 피의 절규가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셨을까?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39대의 피투성이가 되면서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며 무엇을 하길 원하셨을까? 단 하나예요. 우리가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고 고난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끌어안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연약한 질병들을 치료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아멘 하고 믿고 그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주님의 치유와 회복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라기 4장 2절 우리가 함께 고백해 볼까요? 함께 읽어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우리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의로운 해, 공의로운 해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신 거죠. 그 예수님이 의로운 해로 우리 가운데 떠올라서 우리에게 무슨 광선을 비춰주셔요? 치료하는 광선. 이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채찍에 맞으신 이유도 주님이 우리에서 삶의 현장에 의로운 해로 떠올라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 가운데 치료하는 광선을 우리에게 발하여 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요, 어떤 사람은 똑같이 질병과 고난과 질고 속에서 고통 속에 살아가는가 하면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육신의 질병을 내어 쫓아내고 주님이 주시는 강건함 속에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주님 안에서 강건케 하시는 주의 복음의 능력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은요, 이 치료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선포한 복음과 분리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분리할 수 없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는 치료함이 함께 연결되어졌다는 거예요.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곳에는 복음만이 아니라 복음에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역사까지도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마태복음 8장 16절 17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더라는 거예요. 주님께로 온 사람들, 주님 말씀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다 고쳤다는 거예요. 앉은뱅이든 각종 병든 자든 어떤 귀머거리든 어떤 사람이든 주님께 오면 주님께서 다 고치셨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믿으시나요? 2000년 전에만 다 고치신 예수님이 이제는 그 능력을 상실하셨나요?
이제는 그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이 이제는 그 능력을 잃어버리셨나요? 아니잖아요. 그 치료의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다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요, 우리 안에 다가오는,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육신의 연약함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고, 예수의 이름으로 거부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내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죠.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 조용기 목사님, 원로 목사님 살아계실 때 이 치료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연약한 질병이 불법 주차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의 주차 구역에 다른 차가 파킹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좀 기다려뒀다가 우리가 거기를 사용해야 되면은 이 차 전화를 걸어서 이 차를 좀 빼달라고 얘기를 하겠죠. 차를 한 번에 빼주면 되는데 차를 안 빼주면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해요? 경찰에 신고해서 이 차를 빼달라고 요청을 하면 이 차는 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그 구역은 내 구역이니까. 값을 주고 샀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안에 다가온 연약한 육신의 질병과 아픔과 그런 많은 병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원수 마귀가 우리에게 불법 주차 형식으로 가져다 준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이름으로 내 안에 있는 질병들을 내어 쫓는 거예요. 한번 말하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냥 눌러 있는데. 그런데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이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의 법적인 효력을 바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쫓아내면 사단은요, 그 육신의 병만은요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요? 성경은 말합니다. 원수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다. 우리는 그걸 자꾸만 받아들이고 있고 그걸 내 삶 속에서 그냥 적용하면서 살아가려고 하기보다, 하나님, 내게 있는 육신의 연약한 질병들, 불법 주차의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에, 그 능력으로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내 삶에서, 내 질병 속에서 떠나갈지어다. 우리 명령하고 선포하면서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증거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복음만 전하라고 말하지 않으셨어요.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하면서 12 제자나 70인 제자를 보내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이죠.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제자들을 보내는 거예요.
가서 천국 복음을 전해라. 근데 천국 복음을 전하는데 그 천국 복음을 나타나는 그 천국 복음의 열매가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는. 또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들을 고치는 권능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왜요? 천국 복음을 증거되어지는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는 복음의 열매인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료되는 것이 함께 연결되어지더라는 거예요. 그 권능을 제자들에게도 주셨고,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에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예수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곳에는요, 동일하게 천국 복음의 열매가 함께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료되어지고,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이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아픈 분의 손을 한번 얹어보십시오. 다 아픈 데 있잖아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어떻게 하리라? 나으리라. 아멘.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고, 새 방언을 말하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뭐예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여러분, 천국 복음은 믿어요. 근데 그 다음 천국 복음이 증거되어지면서 열매 맺어야 할 것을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말씀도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베드로전서 2장 24절을 읽어보면요, 이 말씀이 기록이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함께 읽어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앞에 있는 거 땡겨와서 불러주면 될 텐데, 그렇죠? 한 번 더 읽어봅니다. 나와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오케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 말씀을 잠깐 보십시오. 표보 잠깐만 한번 좀 봐주실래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앞에 부분을 인정합니다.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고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도 이미 다 용서받은 줄로 믿으시면 아멘.
이건 다 알아요. 우리 죄가 다 용서받은 걸 다 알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용서받은 걸 다 아는데 그 다음 말씀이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뭐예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건은요, 우리의 죄 사함의 문제만 해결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질병의 문제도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두 가지 다 믿어야죠. 죄 사함의 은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질병의 연약한 것들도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게 해주신 그 주님의 치료의 능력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게 되어지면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믿으십시오. 그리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와 능력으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요, 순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신유를 선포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기를 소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교회와 많은 또 교단에서는요, 아직도 이 신유 기도하는 데 있어서 주저하는 데도 있고 또 신유 기도를 선포하지 않는 교회도 많아요. 그러나 우리 순복음은, 특별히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는 예배 때마다 또 기도할 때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명령하고 언제까지? 병마가 떠나갈 때까지. 할렐루야. 병마가 떠나갈 때까지. 불법 주차가 한번 좀 차 빼달라 그래서 차 빼주면 좋은데 차 빼주지 않잖아요. 그러면 전화를 하고 안 되면 레카 불러서 견인에 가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걸 받아들일 게 아니라 주님, 내 삶의 현장 안에 주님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구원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 놀라운 은혜와 능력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으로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치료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건강하게 살기를 원해요. 이건 정확하다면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아프잖아요. 내가 질병으로 고통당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갑자기 엄숙한 분위기. 내가 질병으로 고통당하면, 내가 연약해서 때로는 죄 가운데 지어서 때로는 병마가 가져다 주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 핏값 주고 사신 저와 여러분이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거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내가 믿어지면요, 우린 담대하게 주님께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치료하신 하나님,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면서 39대의 채찍을 맞으시면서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함의 질병을 떠나가고 죄사함만이 아니라 나에게도 강건함의 은혜와 능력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면서 꿈꾸며 걸어나갈 때 하나님 주시는 강건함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언제까지 이 질병에 대해서 치료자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줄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결단하고 왔어요. 하나님, 몇 주가 될지 모르지만 이 치료에 대한, 주님의 병고침에 대한, 하나님의 야훼 라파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이 금요일날 선포될 때 하나님 반드시 한 사람이라도, 할렐루야, 하나님 누가 걸리든 간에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확실하게 치료해 주셔서 그것이 간증이 되고 위로가 되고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그 치료의 능력의 역사가 하나님 소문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치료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살려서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소문나고 하나님의 치료의 능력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분 한 분 모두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이곳에 나오지 않은 주의 자녀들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치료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